성경 읽기에 도움이 되는 묵상을 나눕니다. 함께 공유하며 묵상합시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자신을 드리신 것은 단 한 번의 제사로 모든 죄를 사하신 사건입니다. 구약의 제사는 해마다 반복되었으나 죄를 온전히 없앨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단번에 자신을 드리심으로 완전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그러므로 더 이상 구약의 제사 방식에 따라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 보혈의 공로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는 이렇게 권면합니다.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신앙은 혼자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함께 세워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 가까울수록 우리는 더 모이고 더 사랑하며 더 격려해야 합니다. 얼룩말이 혼자 있으면 사자에게 잡히기 쉽지만 무리를 지으면 쉽게 물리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함께 예배하고 영적으로 교제하며 서로를 돌아보는 일은 신앙생활에서 필수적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으로 살았던 수많은 믿음의 조상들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아벨은 믿음으로 더 나은 제사를 드렸고 에녹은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습니다. 노아는 믿음으로 방주를 준비하였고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사라는 나이가 늙었으나 믿음으로 약속을 받아 아들을 낳았습니다. 믿음은 단순한 사상이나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현실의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들은 땅에서는 나그네와 행인으로 살았지만 하늘에 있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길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의 기초입니다. 우리 또한 이 믿음의 대열에 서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만 바라보지 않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아야 합니다. 세상은 흔들리지만 믿음은 우리를 영원한 본향으로 인도합니다.